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배달에 관한 내용입니다. 배달, 배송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 행복하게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 그런 역사적인 증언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배송사고, 배달사고가 일어난 불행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비춰서 본문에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듣기를 원하고 그 요청 앞에 순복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온통 13장이 배송 배달에 관한 거예요. 이걸 오늘 살아가는 우리 생활의 형편으로 재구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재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주문자입니까? 다윗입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설명하겠지만 다윗 혼자만 요청에 의해 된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배송자는 누굽니까? 누가 배달을 하지요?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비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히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다윗은 무엇을 주문했을까요? 배달해달라고 배송해달라고 요청했을까요? 3, 5, 6, 7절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궤를 어디서 어디까지 배달 배송해달라고 요청했을까요? 여러분, 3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까지입니다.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대략 얼마나 될까요? 굉장히 멀겠죠. 긴 거리겠죠. 그런데 10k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5절 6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인데 매어서 와야 됩니다. 취급 주의사항이에요. 짊어매고 걸어서 이동하면서 배송을 하라 그 말이에요. 빨리 배송하라는 게 아닙니다. 시간 걸려도 괜찮으니까 이 하나님의 궤를 안전하게 이상 없이 정확하게 배송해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궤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1.2, 높이 넓이가 60cm.
그런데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원재료가. 그런데 겉에는 금으로 칠했습니다. 금이 도금이 됐어요. 그리고 이 뚜껑은 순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매어 오고 매어 가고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궤에는 세 가지의 내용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십계명 돌비, 만나를 담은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궤 안에 들어있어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다스려 가시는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이제는 십계명 돌비는 뭘 말하냐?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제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뭘 말하냐? 공급하시는 하나님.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뭘 말하냐? 따라합니다. 다스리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 법궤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현존, 실제 통치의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상징물이에요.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나 보고 만지고 접할 수가 없어요. 가장 저 은밀한 곳 지성소에만 놓여 있습니다. 1년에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딱 혼자 한 번만 들어가서 접하는 그러한 이제는 성물입니다. 이걸 50년 만에 다윗성으로 옮겨오게 돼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까 누가 주문했는가, 누가 배송하는가, 배송의 물건이 뭔가, 거리가 얼마만큼인가, 취급을 어떻게 되는가 이 얘기했죠. 그러나 딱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왜 하나님의 궤를 배송토록 주문했을까? 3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다윗이 이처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어요. 앞선 초대왕 사울 때에는 이 하나님의 궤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궤 앞에서 사울 때에는 무엇을 안 했어요? 성경이 증언하죠. 묻지 않았지만 우리 때부터는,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궤를 갖다 놓고 여기에다 안치해서 우리가 이 궤 앞에서 무엇하자? 묻자.
이게 대단히 중요한 다윗의 통치 철학이에요. 오늘 이 본문 말씀만 봐서 안 됩니다. 역대상 10장 14절, 중요한 사울왕조의 비극의 핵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0장 14절 보여주세요. 자, 읽습니다. 시작. 거기 보세요. 여호와께 묻지 아니했단 말이에요. 누가? 사울이. 안 물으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죽도록 놔두셨다. 그리고 사울 왕조의 이 권세를 누구에게 넘겨주었다? 다윗에게 넘겨주었다. 그럼 물어봅니다. 물었단 얘기는 뭐예요? 물어야 되는데 안 물었어요. 그럼 물었다는 얘기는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었다, 요청했다, 소리 질렀다 그러면 쉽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기도? 그렇지가 않아요. 기도가 맞긴 맞아요. 그러나 기도만이 아니에요. 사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했다, 단순히 이것만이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상징물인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묻기 위한 열망으로 나라 통치를 신정 통치로 이어가려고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이 물었다, 이 말은 영어적 표현으로 말하면 inquire로 나와 있어요. Inquire, question이 아니에요. Inquire. Inquire란 단어는 구약 성경에 크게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첫째, 의사를 찾아가서 자기 병을 다 고백하는 거예요. 둘째, 군사적인 용어예요. 전쟁의 전술을 최고의 책임자에게 말씀드리고 전술 전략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정작 하나님 안 찾고 누구를 찾았어요? 10장 13절에 보면 신접한 여인의 가르침을 청했어요. 역대상 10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누구를 찾았어요? 무녀, 푸닥거리, 굿거리, 도사, 용하다는 점쟁이, 국정을 그런 식으로 처리했다니까요. 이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어느 때든지 찾아오면, 다가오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하시고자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 비상책, 용하다는 것, 기대해 볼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찾아 헤매는 어리석음에 사울의 인생이 그리했다는 얘기입니다. 정작 인생의 승리자인 하나님의 전술과 전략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봅시다, 저렇게 해봅시다. 자의적인 결단, 타의에 의한 결단에는 급급했지만 정작 중요한 누가 빠졌어요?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 본문 속에 이렇게 우리는 스스로 되물어봐야 됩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은 순번으로 따지면 몇 번째? 몇 번째예요? 내가 자리로 말하면, 좌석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어느 위치에 자리 잡고 계세요? 혹시 하나님을 왕따시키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을 그림자 취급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 내 관심 밖에 두는 대상이 아니에요? 다윗은 그렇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 법궤를, 하나님의 궤를 성전에 모시고 통치를 하려고 하는 의도가 뭡니까? 제일 먼저 이것을 실행한 것은 자신의 군사적인 업적이나 경제적인 흑자 경영이나 민생 치안이나 여러 외교나 이런 업적보다도 가장 모든 것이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제일 우선주의입니다. 왜 사울이 망했어요? 하나님 등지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 외면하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래, 네 판단, 네 결정, 네 의도대로 그래, 최선이라면 그렇게 해봐라고 하나님이 외면하셨다. 이게 역대기에 나와 있는 고백이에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서툴고 연약하고 익숙하진 않을지라도 내 삶에 하나님 제일 우선주의로, 하나님 최우선주의로 살아가려는 신앙의 기본과 기준과 근본을 정하셨습니까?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건 단순히 기도 생활 안 했다는 것만이 아니에요. 기도를 포함해서 모든 삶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인 오늘 우리나 하나님 없는 불신자나 보편적인 공통적인 인생의 지혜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우선순위가 정립이 안 되면 바쁘고 힘들게 살아도 결국 그 끝은 어떻습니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누가 돼야 될까요? 주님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내가 국가가 아니라 주가 국가를 세우기를 원한 거예요. 나의 의도, 나의 통치 철학, 나의 꿈이 아니라 주님의 다스림, 주님의 이끄심, 주님의 원리의 나라를 세우고자 원한 게 다윗이 꿈꾸는 이상적인 국가의 모형이에요. 오늘 이 말씀 앞에 함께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 삶에서 주님을 가장 최상으로 여기고 고백하고 시간 속에 주님을, 물질 속에 주님을, 삶 속에서 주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생각한다면 이게 묻는 거고 여호와를 기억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의 복을 주시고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왜 배달 사고가 일어났을까요? 우리 다 같이 본문의 말씀 13장 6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13장 6절입니다. 시작. 네, 그 다음에 비교할 부분이 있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13장 9절 10절입니다. 시작. 아멘. 읽어보시면서 좀 비교점이 눈에 띕니까? 아까 6절만 읽었지만 3, 5, 6, 7절을 읽어야 돼요. 3, 5, 6, 7절에 뭐라고 표현됐습니까? 하나님의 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9절 10절에는 이 하나님의 궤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네 글자에서 한 글자로 줄었죠. 궤. 묻습니다. 하나님의 궤하고 궤하고 차이점은 뭐예요? 네?
고민해야 돼. 하나님의 궤하고 궤의 차이점은 뭐예요? 똑같은 1.2m의 길이, 높이 60cm, 넓이 60cm의 똑같은 법궤를 바라보는 똑같은 궤인데 시각이 달라요. 다윗은 이 궤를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궤. 웃사는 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봐요? 궤. 이 차이점이 뭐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하나님의 궤, 궤. 하나님의 궤는 어떻게 메어 와야 돼요? 궤라고 보는 이 관점은 어떻게 했어요? 메어 왔어요? 수레에 실었어요. 이 차이점이 뭐예요? 한 번 더 얘기하면 여러분 뭔가 뿅 하고 떠오를 거예요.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메고 와야 돼요. 궤라고 본 것은 수레에 싣고 왔어요. 이 차이점이 뭐예요? 하나님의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의 우리는 어떤 의식과 안목으로 살아갑니까? 이 생명, 이 지혜, 나이, 경험, 경륜, 직업, 소유, 내 가족들, 또 살아가는 삶의 자리, 이 모든 건 누구 거예요? 침묵이 흐르는 걸 어떻게 수습하죠? 누구 거예요? 너무 많이 들었던 얘기니까 별 반응이 없어 시큰둥해. 그냥 늘 듣는 얘기라. 이거 누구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요. 그러나 상자로 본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것으로 보지 아니하고 단순한 물체, 단순한 박스, 단순한 상품으로 보는 거예요. 궤로 봤으니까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여러분, 수레에다가 실어서 옮겼죠. 그렇죠? 그런데 이것은 어디를 보시냐면은 이제 사무엘상 6장 7절을 보세요. 사무엘상 6장 7절. 자, 읽어보세요. 시작.
아멘. 6장 7절부터 그 이하를 쭉 보면은 법궤에 대한 이제는 배송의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 배송의 장면은 사무엘상 6장 7절에 수레에다 실었어요. 누가? 블레셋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법궤를 돌려주려고. 어떻게? 매어서 돌려준 게 아니라 수레에다 딱 싣고 탁탁탁탁탁 하면서 벧세메스로 향하는 암소 수레에 싣고 돌려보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소유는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러나 바벨론에서 쓰는 방법으로 웃사는 이제는 법궤를 운반을 했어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치, 철학, 수단, 방법, 의식, 사고, 태도로 반응한 거예요. 이건 단순한 거예요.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면 귀하고 값지고 의미 있고 소중하게 여기는 겁니다. 수레에다 실어서 옮겼단 말은 영어 성경에는 carried라고 나와 있어요. 수동태입니다. 무엇인가에 짐을 실어서 운반해서 무엇인가의 도움을 받아 이동시키는 거예요. 자기의 수고 노력 과정에 빠져 있어요. 그러나 매어 옮긴다라고 하는 것은 bring up, bring of로 나와 있어요. Bring up. 따라합니다. 키우다. 키우다는 뜻이에요. 정성, 신경, 노력, 수고 과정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직임은 누구로부터 받은 겁니까? 목사직은, 장로직은, 안수집사 권사직은, 찬양대직은, 교사직은 누구로부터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죠. 맞죠? 그럼 이걸 정성을 다하고 신경을 쓰고 의미를 두고 마음을 두고 해야지요. 아멘? 그렇게 여기지 않으니까 어때요? 보통 사람들처럼 체면치레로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의례적으로 가볍게 여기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될 줄로 압니다.
억지로 마지못해 하십니까? 죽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잔소리 듣기 싫으니까, 시키니까, 큰 소리 나니까, 의무이니까, 책임 추궁 당하니까, 누군가로부터 눈치 보이니까 하십니까? 어떠십니까? 이 영역이 하나님의 것으로부터 누려진 것이라고 여기면 하나님을 위한 의식과 관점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적당히 하는 척 대충 요령 부리며 얼렁뚱땅 술렁술렁 하지 않습니다. 이게 배달 사고의 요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삶으로 이어가라고. 세상을 바라보는 혜안도 주셨어요. 삶 속에서 구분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도 주셨어요. 삶에서 이어가면서 견디고 극복해 나가는 근력, 기력으로 쓰라고. 물질도 주셨어요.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위해 나누고 지내라고. 이 하나님의 의식으로 하나님의 궤로 여기는 사람은 이걸 매어 가듯이 하나님의 방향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가 보자 애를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떨까요? 물질 내 것이니까, 내 노력, 내 수고, 내 땀의 결과물이니까 하나님의 원리 방법은 차제하고 내 방법대로, 방식대로, 편리대로, 요령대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방향대로 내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십자가를 행진해 가신 주님의 고독, 주님의 힘겨움, 주님의 많은 이제는 고난이 놓여 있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마지못해 어쩔 수 없지, 눈치 보며 의무니까 책임이니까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모습이었을까요? 아버지의 명령이고 아버지의 뜻이기에 아버지를 향해 묻는 마음, 아버지를 향하는 그 마음 중심으로 기쁨의 순종, 감사의 헌신, 행복의 충성으로 나가신 길입니다. 3월 셋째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의 문을 열어 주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께 묻는 가장 우선순위의 신앙 정점의 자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이제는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소유임을 아시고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가 내 삶에 대입되어서 그 모든 걸 헌신으로 살아가기를 꿈꾸는 귀중한 생명의 결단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